안녕하세요. 이쁜소영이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. 아, 비가 계속 오긴 해요. 지금 비도 계속 오고 있고요. 그리고, 어, 큰일 났습니다. 저 지금 머리가 좀 많이 아프고 그렇기 때문에, 어, 큰일 났습니다. 예. 머리가 좀 많이 아프긴 합니다. 예. 다들 점심은 드셨나요? 저는 지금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 지금 라면 먹으려고 합니다. 네. 아, 잠시만요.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잠시만요. 왜 이러지? <laughs> 네. 어, 머리도 좀 아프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아, 감기가 걸렸, 걸린 게 아직까지 나아지지 않았네요. 네. 그래서 지금 몸도 지금 조금 춥긴 해요. 지금 몸도 좀 춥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네. 여러분들도 <laughs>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예, 다들 아프지 마세요. 아프면은 좀, 예, 진짜 고생합니다. 아, 일단, 어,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그리고 라면 먹, 먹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화면 좀 돌리고 갔다 올게요.
네, 저 왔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네. 그 저는 라면 먹으려고 합니다. 라면. 오늘 <laughs> 많이 아파요. 제가 좀 많이 아프고 하기 때문에 네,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네, 여러분들. 아, 비가 올 때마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습니다. 제가 그리고 예, 비가 올 때마다 왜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은지 모르겠고 지금 너무 기, 기분이 안 좋아요. 컨디션도 안 좋고 음. 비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예, 비 올 때마다 컨디션 너무 안 좋고 하기 때문에 비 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. 늦은 점심 먹고 있는 겁니다. 늦은 점심. 라면 먹어요. 늦은 점심이고 라면 먹습니다. 버거킹 먹을까 하다가 그냥 집에 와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집에 와서 먹고 있습니다. 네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저처럼 감기 걸리지 마세요. <laughs> 다들. 네. 아, 그리고 오늘 병원 갔다 왔습니다. 네. 병원 갔다 왔어요. 네.
약 먹어, 약 먹으면 좀 나아지겠죠? 여러분들? 음, 병원 갔다 왔습니다. 오늘 병원 갔다 왔고, 그리고 병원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병원에서는 어, 심한 거는 아니래요. 제가 약을 빨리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, 약을 빨리 먹, 먹으니까 음, 큰일, 큰일 난 게 아니라고 합니다. 예. 얼른 먹고 나아져서 또 해야죠. <laughs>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그리고 저는 라면을 벌써 다 먹었기 때문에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, 빠빠이. <clears throat>